반송에 크레파스를 사가지고 울어줘.
누가?
응, 응.
누가 크레파스?
아빠가.
아빠가. 수연이가 그 노래를 듣고 슬퍼서 막 울잖아, 그치, 수호야?
응. 나는 안 우는데.
수연이가 왜 울까? 맞아, 수호는 안 우는데. 수연이는 왜 울까? 응? 수호가 생각하기에 수연이가 왜 우는 것 같아?
무슨 부에, 무슨 벌레야?
벌레?
벌레.
무슨 벌레?
아빠 벌레, 엄마 벌레, 애기 벌레.
아빠 벌레, 엄마 벌레, 애기 벌레? 수호 김밥 먹자. 암. 암.
여기 누가 들어있어요?
여기 오징어가 들어있지요. 은숙이 이모가 만들어준 맛있는 오징어가 들어있지요. 아니야, 얌얌얌얌 먹어야지. 배불러 벌써?
내가 해주고, 그냥 먹으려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텐데. 같이 한 번에 앙. 앙. 한 번에 먹으면 더 맛있을 텐데요.
조그만 맛이 텐데.
조금만 맛있다니요. 한 번에 앙 먹으면 진짜 맛있지요.
이거,
소 배불러 이제?
김치송이지 떼서가, 김치송이지 뜯어.
뭐라고?
다 가지고 있어요. 사람, 어느 귀여.
방구 꼈다. 뿡 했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였어 방금? 그 응가했어?
방금 무기 소리였다.
모기 소리가 아니고 소 방귀 소리 같은데.
떨어질게.
응?
확, 확, 확.
확, 확 뭐야? 방귀 낀 사람 손 들어.
응, 응.
손 들어. <gasps> 김수호였군요. <laughs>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냄새 안 나?
똥 냄새나.
똥 냄새 나? 응가했어?
바깥으로 머리 은근 냄새다.
아, 바깥에서 원래 응가 냄새가 나?
응.
무슨 응가 냄새가 바깥에서 나지?
소음가 냄새가.
아, 소음가 냄새. 맞아.
소음가 냄새 어디서 나는 거예요?
저기 소를 키우는 데가 저기 있는데 냄새가 나나 봐, 수호야. 근데 엄마는 지금 코가 막혀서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
엄마, 소를 키우는 데 어디예요?
저기 멀리 있어. 거기에 소가 진짜 많이 있어.
보면 깜짝 놀랄걸.
맞아, 진짜 큰 소가 있어서 깜짝 놀랄걸. 엄마랑 아빠랑 가봤는데 소는 안 가봤다, 그치?
가봤다.
소 진짜 큰 소 있는 거 못 봤잖아. 나중에 한번 가볼래?
엄마, 아빠 사진 찍어서 보여줘요.
아, 사진 찍어서 보여주면 돼?
응.
소가 직접 가볼 필요는 없어?
없다.
그래?
없다.
가서 보면 더 좋지 않을까?
아니.
왜?
소리 키우는데, 진짜 소가 몇 마리 돼 있는지 보여줘.
소가 몇십 마리 있는지 보여달라고?
몇 마리.
그래, 진짜 많이 있어, 소 거기. 몇십 마리가 아니고 한 몇백 마리 있는 것 같은데?
한 몇백 마리 있는 거, 소 진짜 많은데 보여주세요, 엄마.
같이 가보자.
아니, 보여주는 게 더 훨씬 편해.
뭐라고? 엄마 깜짝 놀랐어, 수호야. 뭐라고 그랬어? 아니, 소 소리 지르면서 뭐라고 그런 거야, 지금?
12마리나 있는 거 보여주세요.
소 12마리 있는 거 보여달라고?
응.
근데 그렇게 소리 지르면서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엄마 미안해.
사과해. 그래, 엄마 너무 놀랬어. 아, 소리 지르는 건 좋지 않고 차분하게 얘기해야지.
엄마 문호목사님이 얘기해주세요.
오은영 박사님이 뭐라 그랬지?
문호목사님이 얘기해주세요, 엄마.
오은영 박사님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할 권리가 없어요. 소리 지르고 물건 던지면 안 돼요. 아기들은 일찍 자고 에너지 많이 만들어서 다음날 또 일어나서 재밌게 놀아요. 그랬지?
응.
그 소가 소리 질렀잖아, 그치? 오은영 박사님 소가 소리 지르면 안 되겠지요? 엄마 너무 놀랬어.
이제 소리 안 지른다고 엄마 약속해. 엄마? 약속해. 소리 또 지를 거야?
아니야.
그럼 약속해. 어머. 그게 뭐예요?
누가 소리 질렀어요?
아, 김수호가 소리 질러가지고 엄마 깜짝 놀랬다고요.
엄마 깜짝 놀랐겠네.
엄마 깜짝 놀랐어.
안 돼.
엄마 간이 떨어질 뻔했다고요.
엄마 가네. 이렇게 공연들은 이렇게 뚝 떨어질 뻔했다고요.
그래요. 너무 놀랬다고요.
누가를 버릴 생각이 했다고요.
소리 지르는 건 좋지 않아.
신한테 가야 오지.
희나?
응.
갑자기 희나가 생각났어? 희나가 오늘 수호한테 뭐 줬지?
밤 줬지.
그래, 수호가 가서 달라 그랬더니 희나가 줬지? 희나는 마음씨도 곱네, 그치?
나의 이는 신도 떼야지. 엄마, 아빠 어디 갔다?
아빠 화장실에.
야,
김밥을 왜 그렇게 풀어, 수호야?
내가 계단처럼 푸는 거지.
아, 계란처럼 푸는 거야?
계단처럼 푸는 거지. 내가 계단처럼 푸는 거지. 계단처럼 푸는 거야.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밥이 내 손가락에 끼었다니. 나 감이 붙이고 왔다.
감히 묻히고 왔다?
감이.
감히 손가락에 밥풀을 묻히다니.
응. 오징어를 붙이다니.
오징어를 묻히다니.
오징어를 붙다니. 오늘 마마이.
앙 먹자. 그렇지. 콩도 잘 먹지, 우리 수호는. 응?
밥이 떨어졌네. 다 풀이.
떨어졌네.
으악, 으악.
수호 입으로 쏙 들어가라.
여기.
앙 먹어야지. 그래, 냠냠 먹어야지.
소를 키우는데 보여주면
소를 키우는데 나중에 엄마 아빠랑 같이 가보자.
소가 거기 네 마리 냈을 거예요.
소가 100마리도 넘게 있을걸.
응, 소가.
그래, 거기 가보자. 진짜 큰 소들이 있거든.
아기 엄마의 염소도 있고, 염소도 있고, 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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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왜 또 그렇게 다 풀어놓는 거야, 수호야? 음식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되지요? 소가 다 먹어.
내가 풀어놓는 거야.
다 먹어.
풀어놓는 거야.
왜 다 풀어놓는 건데? 그렇게 하면은 어떡해? 누가 치우는 거야?
아, 아빠가 물 띄워주지.
아빠가 치워줘?
응. 물을 갖고 와. 딸을 씻어주지.
아빠가 쌀을 씻어줘?
응.
진짜?
응.
언제? 엄마 아빠가 쌀을 씻어주는 걸 못 봤는데 한 번도.
지금 형아 여기 마지막에 먹는 거야.
머리카락 먹으면 안 되지. <clears throat> 물 먹어, 물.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거 다 풀어놓는 거야 지금.
왜 풀어놓는 건데?
이제 지금부터 감이 묻히고 왔다. 감이 묻히고 왔다.
감히.
묻히고 왔어.
진짜.
감이 묻히고. 소도 진짜 많이 키우는데 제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소 소리 지르면 안 되는 거지? 엄마 또 깜짝 놀랐어. 소가 소리 질러서. 오은영 박사님, 소가 자꾸 소리 지르는데 어떡하지요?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조용조용 얘기하세요.
기타!